황영웅 소식은 한국의 현재 언론을 뒤덮었습니다. 3월 8일 KBS에서 MBN까지 25분을 할애해 황영웅의 연예계를 뒤흔든 신기록을 보도했습니다. 통계에 따르면 황영웅은 임영웅에 이어 첫 50만 장의 음반 판매자가 되었습니다. 트로트 업계 전문가는 황영웅의 기록은 데뷔 3년 만에 솔로 활동을 시작한 가수로는 쉽지 않다고 평가했습니다. 심지어 황영웅은 다른 아이돌 그룹들을 제치고 발매 이틀 만에 50만 장을 돌파했습니다. 황영웅의 팬들은 다른 연예인들의 팬덤 대결에서 힘을 과시했습니다. 황영웅은 이 기간 동안 그가 한 좋은 일 때문에 25분 동안 칭찬을 받았습니다. 황영웅이 2월 가왕전 상금 150만 원을 소아암 백혈병 환아들을 위해 기부했습니다. 황영웅은 또한 팬 커뮤니티에서 그가 전국 콘서트를 하는 모든 장소에서 환경정화 캠페인을 펼친 최초의 연예인 중 한 명이었습니다. 특히 한국 연예계에서는 황영웅을 예 프로그램을 한 단계 끌어올리는 새로운 바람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황영웅이 출연한 프로그램들은 모두 놀라운 시청률을 보였습니다. 나영석는 2차 A일이 출연하지 않은 프로그램이 아쉽다며 이때 황영웅은 방송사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아 그를 볼 수 없었다고 털어놨습니다. 최근 황영웅은 불후의 명곡 무대에서 설운도 선배님과 함께 MC와 뛰어난 퍼포먼스를 펼친 점이 인상적입니다. 설운도와의 뒤에서 앞서 황영웅은 제가 직접 겪어본 세대는 아니지만 그때의 감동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기 위해서 설운도 선배님과 특별한 합동 무대를 준비했다라며 무대를 향한 기대감을 끌어올리기도 했습니다. 이외에도 황영웅은 MC로서 매끄러운 진행을 이어가는 데 이어 전국 노래자랑이 저처럼 누군가에게는 꿈이 이루어지고 꿈을 꿀 수 있게 해주는 희망의 무대다. 특히 고송의 선생님은 제가 가수가 되기까지의 모든 과정을 지켜보고 응원해주신 분이다라며 추억을 회상했고 송해의 깜짝 등장에 울컥하는 것도 잠시 내 인생 딩동댕으로 호흡을 맞추며 최고의 화음을 보여줬습니다. 콘서트 스케일도 여느 아이돌 그룹 부럽지 않습니다. 황영웅의 전국 투어 콘서트 One Day 서울 공연 티켓은 오픈과 동시에 전회차 전속 매진을 기록 황영웅의 막강한 티켓 파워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